자, 마스크 잘 숨겨주시고.
네, 활짝 웃으면서 화이팅합니다.
자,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앞에 찍으신 분 빠져주시고. 빠져. 네, 그렇게 하세요. 자, 해주세요. 네, 이제 저기 회장님이 깃발을 흔들어 주세요. 회장, 신임 회장. 그러니까 그만두라고 할 때까지. 네, 됐습니다. 못해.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헌창하면은 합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회 하겠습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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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정기총회에 앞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립니다. 영광 가운데 임재하시고 시간 시간마다 은혜 주옵소서. 제구 회기 정기총회에도 은총 베풀어 주시사 거룩한 성회가 되게 하시고 순조롭게 모든 순서가 진행되게 하시오며 모두가 하나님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힘껏 동참하게 하셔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은 내 사랑이요 오 귀한 내 생명이요 내 가는 인생길에서 주님은 내 소망이요 주님은 내 행복이요 나에겐 참사랑이요 그 무엇과 바꿀 수 없는 주님은 소중한 주님. 나 주님 영원히 사랑하리. 온 세상 모두가 변한다 해도 주님만 사랑하리라. 아무리 험난한 길도 주님과 우리 주님과 영원히 함께 가리라. 가리라 가서 영원토록 우리 주님과 함께 살리라. 나 주님 영원히 사랑하리. 온 세상 모두가 변한다 해도 주님만 사랑하리라.
아무리 험난한 길도 주님과 우리 주님과 영원히 함께 가리라. 가리라. 가서 영원토록 우리 주님만 찬양하리라. 우리 주님만 찬양하리라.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주의 품 아래 늘 안기어 영생에 거하기 원합니다. 영원할 물건 나 없어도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아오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이게 하옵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 날마다 더 가까이 전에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네, 감사합니다. 이 남은 자는 어떤 자입니까? 일 차 관문 통과, 강하고 담대한 자. 이 차 관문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내를 걸어가서 물 먹는 시험을 하게 하십니다. 하나님 명령을 쫓아서 기드온이 물을 다 먹으시오. 다 같이 물을 먹는데 놀랍게도 두 종류로 딱 나눠집니다.
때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모든 여러분께서 앉은 자리에서 다 나눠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오늘 이 자리에 그 총회 부서기로 출마하신 우리 김한홍 목사님 오셨습니다. 잠깐 인사하시겠습니다.
예, 예, 회계. 아, 총회 회계에 출마하신 우리 장로님. 부회계사. <laughs> 예, 감사합니다. 광고 마치겠습니다.
예, 상계제일교회 담임 목사님 이장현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 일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네, 축도하기 전에 이 소개해 올릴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행사를 위해서 수고하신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아, 우리 상계제일교회에서도 여러 가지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만은 그 가운데 우리 장로님들 또 우리 집사님들 지금도 수고 많이 하고 계십니다. 일일이 다 소개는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 장로님들께서는 잠깐 나오셔서 인사하는 게 옳으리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장로님들, 우리 시무장로님이나 또 은퇴장로님이나 원로장로님 계시면 앞으로 나와 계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좀 서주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상계제일교회 장로님들이신데요. 참으로 수고를 많이 해주십니다. 열심히 있고요. 사랑이 많으십니다. 차렷 인사. 네, 네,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은 우리를 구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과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은혜, 축복하심이 제구 회 서울지역 남전도회 연합회 정기총회 의해 그리고 끝까지 남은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길 원하는 믿음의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그리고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위에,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권속들 섬기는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장현
목사. 이 교회는 제구 회기 서울지역 남전도 연합회 정기총회의 부흥과 발전을 위하여 장소와 편의시설을 제공하는 등 아낌없는 성원에 감사의 뜻을 담아 입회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삼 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대한예수 장로회 서울지역 남전도 연합회 회장 이순탁 장로.
큰 받으세요. 네, 받으세요. 예.
감사패 동안주 노회 남전도 연합회 회장 장혜원 장로. 귀연합회는 제구 회기 서울지역 남전도 연합회 정기총회의 부흥과 발전을 위해 여러가지 제반 지원을 아끼지 않았으며 기도와 열정으로 성원해 주셨기에 감사의 뜻을 모아 입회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삼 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서울지역 남전도 연합회 회장 이순탁 장로. 공로패 해외선교대회 준비위원장 조태구 장로. 귀하는 제팔 회기 서울지역 남전도 연합회 발전을 위해 해외선교대회 준비위원장의 중임을 맡아 충성, 봉사하시고 회원의 상호간에 친목 증진에 크게 공헌하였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삼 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서울지역 남전도 연합회 회장 이순탁 장로.
큰 소리로 박수 받으세요. 예.
어, 임원, 임원이 있습니다. 임원 중에 총무 임궁호, 서기 이소행, 회계, 어, 회, 회록서기 변정섭, 회계 강헌식 장로, 대표 회록서기 변정섭 집사. 공로패 회록서기 변정섭 집사. 귀하는 제팔 회기 서울지역 남전도 연합회 발전을 위해 회록서기 중임을 맡아 충성, 봉사하시고 회원의 상호간에 친목 증진에 크게 공헌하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삼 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서울지역 남전도 연합회 회장 이순탁 장로.
예, 공로패입니다. 어, 특별위원회 위원장입니다. 어, 홍보국장 최영철, 전도위원회 위원장 송유호 장로, 해외선교위원장 김철원 장로, 대협력위원장 이상철 장로, 동경복음화위원장 이종석 장로, 대표 김철원 장로님.
선생님 조금만
공로패 제귀하는 제팔 회기 아니, 공로패 전도위원장 김철원, 아, 해외선교위원장 김철원 장로, 귀하는 제팔 회기 서울지역 남전도연합회 발전을 위해 해외선교위원장의 중임을 맡아 충성봉사하시고 회원의 상호간의 친목 증진에 크게 공연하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삼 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서울지역 남전도연합회 회장 이순탁 장로. 예, 공로패 있습니다.
네, 다 나옵니다. 예. 좌우로 밀착해 주시고요. 예, 마스크.
서울지역 남전도연합회가 하나 되는 큰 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후로 진행한 회의 속에도 하나님 동행하시고 회의 처리를 잘 마무리하시고 마지막 순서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조금 모아주세요. 조금 모아주세요. 마스크를 다 벗으시든지. 예, 봐주세요.
마스크, 마스크.
사진 찍고 인사해 주세요. 예, 사진 먼저 찍겠습니다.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찍겠습니다.
아, 그대로 좀 계세요. 최입소 좀 비키죠.
피장, 피장군대.
마스크 잠깐 벗어주시고요. 마스크요.
마스크 다 벗어, 다 벗어, 마스크. 조태구 장로님, 먼저 마스크 벗으세요.
이강진 장로님.
조태구 장로님, 마스크 벗으시고, 제 뒤에도 한번. 신은철 집사, 마스크 벗어요.
장로님 무섭다.
있습니다. 조태구 장로님 벗으라니 또 돌아서시네 또. 어.
자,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네, 이제 저기 회장님이 깃발을 흔들어 주세요.
회장,
신임 회장.
천천히, 천천히 흔들어. 천천히.
그러니까 그만두라고 할 때까지 흔들어.
반대, 반대 흔들어.
네, 됐습니다. 고태.
가운데로 좀 나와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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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육성으로 하겠습니다. 공로패 명예회장 이순탁 장로 귀하께서는 제팔 회기 서울지역 남전도연합회 회장으로 봉사하시면서 남다른 열정과 헌신으로 본회의 성장과 발전의 초석을 다지는 데 기여하신 공로가 지대함으로 전 회원의 마음을 모아 이 패를 담아드립니다.
처음이어서 매끄럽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명예회장 이순탁 장로 귀하께서는 제팔 회기 서울지역 남전도연합회 회장으로 봉사하시면서 남다른 열정과 헌신으로 본회 성장과 발전의 초석을 다지는 데 기여하신 공로가 지대함으로 전 회원들의 마음을 모아 이 패를 담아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삼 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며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서울지역 남전도연합회 회장 배원식 장로.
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 봐주세요.
어떡하나? 아, 그냥 찍으면 되죠. 자, 여기 앞에 보세요.
빨리 빠지시고, 빨리 빠지시고, 두 분만.
이제 빠져주시고 독사진.
두 분만 예.
대장로님 독사진. 예.
두 분만 해. 아니, 아니, 저, 예.
아니, 두 분만 찍고, 두 분 찍고 빠지시고, 두 분 찍고, 두 분 같이 한번 찍으시고, 예.
음.
뭐, 이럴, 이럴 때 찍으시는 거죠, 우리.
아, 이제 독사진.
자.
대장로님 독사진.
예, 이제 장로님 혼자 찍으실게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지금 서울지역 남전도 연합회가 어, 구회기까지 오는데 우리 증경회장님들의 많은 기도와 협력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제가 실무를 사 년 동안 하면서 그 노하우를 바탕으로 선교와 전도에 힘쓰겠습니다. 또한 해외 교회 건축에 힘쓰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지노회와 연합해서 외연 확장하는 데 힘쓰겠습니다. 그래서 또 우리 독거노인 가족, 가정에 방문하여 집 수리라든지 안 그러면 상계동, 중계동 일대에 연탄 배달 행사를 통해서 우리 남전도회의 본연의 뜻에 충실히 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